오늘 여러분과 함께 성경적 성교육에 대해서 나눈 시간 갖길 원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 나이가 될 때까지 여러 곳에서 성에 대해서 배웠을 것입니다. 먼저는 학교에서 배웠을 테고요. 그리고 학교를 둘러싸고 있는 성문화센터에서 배웠을 거예요. 뿐만 아니라 뭐 책을 통해서 여러분이 배웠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선후배를 통해서 배웠을 수도 있고요. 물론 부모님을 통해서 배운 학생들도 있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은 성 하면은 어떤 생각이 먼저 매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생각할 때
여러분은 반드시 이 한 가지를 꼭 기억해야 돼요. 자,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가치관이라는 겁니다. 무엇이라고요? 네, 가치관. 그럼 가치관이 뭘까요? 어느 가치에 대한 그 관점, 내가 이것에 대해서 평가하는 근본적인 태도, 이것을 바로 가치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성경적 가치관을 가지고 세상을 단지 교회를 왔다 갔다 한다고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니죠.
바라봐야
진정 교회를 왔다 갔다 되는 이유가 뭡니까? 바로 우리 주인 되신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죠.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분을 따르는 삶을 살기 위한 그런 이유로 우리는 나와서 예배하고 하나님과 교제를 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
이십팔 되는 거 아니겠어요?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자, 그러면 어떻게 사람이 생육하고 번성해서 땅에 충만해질 수 있을까요? 그렇죠. 바로 한 남자와 한 여자의 그런 결합을 통해 하나님께서 제정해 두신 이 결혼이란 제도를 통해서 이 안에서 서로 사랑을 해서 다음 세대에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그런 거룩한 자녀를 낳는 것이죠. 자, 어때요? 여기 있던 슬라이드에 보면 아주 예쁜 아기가 있지 않습니까? 저희 그 조카인데요. 벌써 이 녀석이 커가지고 일곱 살이 됐습니다. 동생도 여섯 살인데요. 벌써 태어난 지 그렇게 시간이 지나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금 자라가고 있죠. 자, 하나님께서 출산을 주신 또 다른 이유는요. 이렇게 아름다운 형상을 가진 이 자녀를 낳고 기르는 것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아 아냐면 뱃속에서 품고 자녀를 기르는 이 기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날개로, 은혜의 날개로 우리를 덮으시고 우리를 양육하시고 보호하시고 보존하신다는 그것을 깨닫게 하시려는 그 깊은 의미가 있다는 것을 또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자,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성을 주신 이유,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다고 하신 이유는 바로 연합 때문입니다. 연합. 자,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둘이 한 몸을 이룬다. 무엇일까요? 말 그대로 몸을 섞어서 하나로 만든다는 것이죠.
성경에서 봤을 때 이 둘이 완전히 하나를 이루는 것이 바로 이 결혼을 통해서 가능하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 연합은, 이걸 잘 들으셔야 돼요. 성적인 연합을 이야기하기보단 관계적, 언약적 측면이 훨씬 더 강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결혼은 무엇을 설명하는가? 관계적이고 언약적인 것을 설명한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것에 대해서 지금부터 좀 생각해 볼 텐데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어, 둘을 이렇게 하나로 만드셨어요. 이 성경, 이 아담과 하와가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그래서 사가
왜 부끄러워하지 않았을까요? 그때 당시에 죄가 없었기 때문에, 처음부터 옷을 입지 않았기 때문에, 뭐 그런 말로도 설명이 가능할 것입니다. 하지만 자, 이 결혼에 대해서 에베소서에 보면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냐면 신랑 되신 예수님과 신부인 교회의 관계를 설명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결혼은 단지 어느 한 사람과 또 다른 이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그냥 서로 너무 좋다라고 사는 그냥 이 차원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설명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한 일화를 그렇게 돼서 정말 너무나도 행복하고 아름다웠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나요?
이렇게 됐습니까? 들려드릴게요.
그렇지 않죠. 해피엔딩입니까? 아니에요. 새드 엔딩이에요. 우리는 그 결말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데는 그만한, 그만한 이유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어떤 이유입니까? 바로 우리를 보호하시기 위한 그런 하나님의 그런 의도가 있다라는 것이죠. 히브리서 십삼 장 사 절에 보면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명령을 우습게 여기면서 그것을 범하는 자들을 심판하시려고 하는데 왜 믿는 너희들도 거기 있냐라는 것이죠.